여러분 대박입니다. 최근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이기고 최고의 자리에 올라설 거라는 예측이 나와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 트윗에서 도지코인을 능가할 수 있다는 확고한 의지를 표현하면서 도지코인이 앞으로 밈코인으로 일 위에 머물러 있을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을 좀 보시게 되면요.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크립토닷컴에 의하면 시바이누를 밈코인 중 이 위라고 인정을 한 것에서 비롯이 됐는데요. 이에 대해 시바이누 개발팀이 오늘은 이 위지만 대장이 될 날이 머지않았다라고 반박을 하면서 이 위에 만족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가 자신감이 넘치는 이유는요. 시바이누의 최근 거래량이 삼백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사십일조 원을 기록했는데 이건 같은 기간 도지코인 거래량에 비해 팔십억 달러를 능가하는 기록이었습니다. 거기다 유틸리티 기반 알트코인인 솔라나 코인마저 넘어섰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들과 거대 투자자들의 유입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했는데요. 지금도 계속해서 시바이누를 사겠다는 투자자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초기 비트코인 투자자가 에이다를 매도하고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을 매수한다는 기사를 보시면요. 그 주인공이 바로 다빈치 제레미입니다. 다빈치 제레미는 초기 비트코인에 올인을 해서 억만장자가 된 인물로 유명하죠. 근데 이번에 카르다노, 즉 에이다를 팔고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을 매수할 거라는 언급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빈치 제레미의 비전은 전세계 사람들이 주목을 하기 때문에 이번 시바이누에 대한 언급으로 엄청난 관심도가 급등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시바이누의 관심도가 이렇게 높아져만 가는 이때 하루 만에 시바이누 가격을 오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만한 대박 소식을 제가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시바이누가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공개한 것인데요. 이번 영상에서 시바이누의 결제 시스템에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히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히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십사 시간 실시간 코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카톡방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 카톡방에서는요, 현물, 선물, 양방향 모두 트레이딩 도움드리고 있으며 실시간 시장 상황부터 추천 종목, 그리고 종목별 뉴스, 지표 설정 및 교육과정 커리큘럼 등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달 새로 시작한 십삼 기 벌써 구백삼십구 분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이 카톡방 입장하셔서 정보받기 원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기 영상 하단 보시면 채널 링크 보이시죠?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카톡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함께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남겨주신 댓글에 대한 답글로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다른 악덕 유료방 업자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신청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기왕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소통방 안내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바이누 결제 시스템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보시면은 바이낸스 전 씨이오 창펑자오가 정말 대박 소식을 언급을 했는데요. 바로 시바이누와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창펑자오는 바이낸스 씨이오가 현재 아니기도 하면서 범법자로 낙인이 찍혀있는 인물인데 이게 가능한 거야 라고 생각 드실 텐데요. 바이낸스 자체에서 탈세를 크게 해서 보여주기 식으로 해임을 시킨 것뿐이지 사실 창펑자오의 입김은 아직도 거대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호재가 들어오면서 secret WAG, 즉 비밀 장치들로 도지코인을 제낄 수 있을 거다라고까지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정확하게 도지코인을 제낄 만한 이 비밀 장치가 뭔지 함께 보시면요. 최근 올라온 시바이누 매거진에서 바이낸스 카드를 이렇게 들고 있는 시바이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바이낸스 페이에서 시바이누 채택을 했다고 하는 건데요. 여기에 보시면 다른 코인은 없고 이렇게 시바이누만 있는 게 보이시죠? 바이낸스 페이를 통해 시바이누 결제가 가능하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바이낸스 페이는 그동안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자유롭게 송금을 하고 결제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찾고 있었는데요. 결국 시바이누 코인으로 결제 코인을 결정했고, 여기서 더 대박인 게 보통 카드로 결제를 하면 수수료가 생기잖아요. 근데 바이낸스 카드를 통해서 시바이누로 결제를 하면 수수료가 전혀 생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낸스 페이가 페이팔을 제낄 최고의 대안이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수수료가 없는 카드? 좀 말이 안 되는데 이걸 왜 바이낸스가 하고 있는 걸까요? 이걸 왜 바이낸스가 하고 있느냐면요. 바로 바이낸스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시바이누의 거래량을 증가시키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챙기려고 하는 굉장히 영리한 방법을 택한 겁니다. 수수료 없는 카드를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시바이누 코인을 살 수밖에 없는데 이는 결국 엄청난 유동성을 이끌어낼 거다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뭐 사용자 입장에서도 어차피 가격이 오를 코인을 지갑에 넣어놓고 사용을 한다면 엄청난 이득이 될 거고요. 결국 바이낸스는 이런 협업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챙기게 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는 디지털 기프트 카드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정말 다양한 곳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구글 플레이, 컬처랜드, 뭐 씨유, 이마트, 원스토어, 넥슨 지티, 지에스 이십오도 있고요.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레전드, 마인크래프트, 엔씨소프트 이렇게 게임까지도 현실적으로 시바이누를 통해 많은 것들을 살 수 있다는 게 놀랍기만 한데요. 항상 우리가 상상만 했던 암호화폐가 실물화폐를 대신할 것이다. 이걸 지금 바이낸스와 시바이누가 협업을 해서 현실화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앞으로 밈코인 시장을 장악할 거라는 이 자신감이 결코 허풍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것만 봐도 시바이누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이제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그러니까 가격 내려온다고 공포에 질려 있을 게 아니라 매수를 제발 좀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홀딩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목표한 금액까지 잘 견뎌서 시바이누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누려서 암호화폐 시장을 졸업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단기간에 적은 돈으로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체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 요즘에 뜨고 있는 테마가 뭡니까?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급락하면서 가상자산 시장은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에이아이 테마들, 테마코인들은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개발자 컨퍼런스가 다가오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도지코인처럼 일론 머스크가 그냥 가끔 트위터에다가 언급하면서 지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직접 개발에 투자한 트루스 지피티 관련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이십일 년 반감기 때 보시다시피 이렇게 초급등 이후에 오랜 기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고 현재 상방으로 추세 전환을 했습니다. 오랜 기간 에너지를 응축한 만큼 이를 바탕으로 이번 반감기 때 다시 한번 앞선 흐름처럼 큰 폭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 근거로 일론 머스크라는 종목 자체 재료도 좋지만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따른 다른 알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으로 시장 자체 볼륨이 커지는 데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장에서 당분간 에이아이 관련주로 수급이 쏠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지금 구간에서 이천 퍼센트까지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매집을 끝났고 반감기를 맞이해서 큰 폭의 상승을 먹을 수 있는 매수 기회가 다가왔기 때문에 이런 흔치 않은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 여기 눌림 줄 때 앞에서처럼 매수 신호가 나올 건데 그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백만 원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이천만 원이 될 거고요. 천만 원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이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엄청난 기가 막힌 매수 구간이니까 꼭 기다리셨다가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종목처럼 실제로 이렇게 에이아이가 추천한 종목 매수한 제 실계좌 보시면요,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는 것도 있고요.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몇백 프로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데 괜히 엄한 종목에서 손실 보지 마시고 삼식이가 추천한 종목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계좌 까면서 종목 공개하는 사람 있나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올려서 계좌 인증도 하고 수익률 다 확인시켜 드리잖아요. 수익이 나던 손실을 보던, 그쵸? 여러분 절대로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보시는 숫자와 데이터를 믿으세요. 처음이라 아직 저와 신뢰가 쌓여있지 않아서 매수하기 꺼려지실 수 있는데 그러시면 매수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일단 종목부터 받아보시고 나중에 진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아셨죠? 그리고 나서 실제로 수익이 났다 그러면은 다음 종목 저랑 소통하면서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종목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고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쓰시고 카톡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함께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 남겨주신 댓글에다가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의 아홉은 무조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니까 꼭 받으셔서 수익으로 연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